아, 여기에요 혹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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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예, 여기서 나고 지금 살고 있는 곳입니다.
기와집. 야, 기와집 오랜만이다.
예.
아, 여기서 태어나셨어요?
아, 그러면요, 예.
깊은 산골에 포근히 안긴 고향집. 서울 생활을 정리하고 이곳에 다시 돌아온 지도 벌써 이십사 년째라고 합니다.
아이고, 여기 나, 나무가 많은데요?
예, 시간 날 때마다 갖다 놓죠.
아, 그래요? 아니, 그럼 시간 날 때마다 이걸 가져왔으면 진짜 산을 어마어마하게 다니셨는데요?
예. 아, 아, 그러면요. 예, 예, 예.
예?
예.
와. 아니, 저, 기와, 기와집이라니요.
예, 예.
아, 근데 기와집에, 기와 지붕이요?
예.
뻔한 그 우리 한옥이잖아요. 이 밑을 보면 이거 한옥 맞나? 이 안에 이 대문 모양도 그렇고, 옆에도 그렇고, 이 창문 모양도 그렇고, 좀 이게 뭐라고 써 있는 거죠?
청산유거.
청산유거.
예.
예.
말 그대로 청산, 깊숙을 유자에다가 거천다.
예, 낡은 고향집을 이렇게 공들여서 수리한 이유, 뭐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당시 이 산골에 혼자 계시던 아버지 때문이었는데요.
예.
제가 아버지 모시려고 늘어가지고 공육 년도에 다시 그, 예, 리모델링을 한 거예요.
네. 예. 예. 리모델링 하는 거요?
왜냐하면 더 좀 아늑한 그 공간 속에서 모시려고.
아, 그러세요.
그래가, 예, 그래,
아무래도 그쵸. 예전에 시설은 조금 모시기 힘들었겠죠.
예, 그래서, 그래서,
이거 지을 때는 그러면 우리 아버님께서 직접 디자인을 하신 거예요? 이렇게 지라고?
아, 아, 당연하죠. 제가 했죠.
어, 그래서 참 효자시네요.
<laughs> 여자야, 당연히 하는 거죠. 뭐, 이거 내 건데요. 뭐, 결과적으로 내 거가 된 건데, 뭐. <laughs>
자, 그럼 아내는 어떨까요?
와, 와, 진짜 이 옛날 집을 저 리모델링 했다 하신 나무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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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전부 육성입니다, 이거.
아,
이야, 대단합니다. 야, 그리고 집안에 뭐가 많은데요. 워낙 발이 넓었다는 자연인이 선물 받은 것들과 또 집안 대대로 내려온 세월의 흔적들까지 없는 게 없습니다.
아니 이건 뭐예요? 청동 숟갈이에요? 진짜?
예. 이런 건,
이건 진짜, 이건 진짜 유물인데요? 와, 희한하네.
이렇게,
옛날에 밥 숟가락 이렇게 컸다고요?
아, 그렇죠. 예.
와, 진짜 밥심이었네. 어? 이것도 길쭉하고.
예.
와, 여기도 더 멋있는데요?
아이고, 별 말씀 다 하세요.
와, 벽난로도 있고. 아유, 따뜻한데요, 여기 오니까?
이거 옛날에 만들었습니다. 예. 밤 같은 거, 고구마 같은 거 구워 먹기 좋죠.
야, 이 따뜻하고 좋네요.
아, 그러세요? 예.
이 집 안에서 모닥불 소리가 따닥따닥따닥 나니까.
예, 예, 예. 아유.
아, 여긴 바예요?
옛날 뭐 그냥 혼밥식으로 만들었는데,
아, 그럼 너 여기 누군가 여기 들어가가지고 뭘 하셨어요?
아유, 하지 못했어요, 그냥. 하려고 해놨는데. <laughs> 예.
이거 만드는 김에 이것도 한번 만들어 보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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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와, 이거, 이건 어디죠?
이게 월악산 정상인데요.
이거는 백두산도 갔다 오셨어요?
이건 백두산이고. 네, 지금 젊었을 때 산을 그렇게 너무, 너무 좋아했어요.
아, 산을 많이 좋아하셨어요?
아, 그러면요. 그래서 시간만 나오면 그냥 옛날엔 배낭 메고 제가 설악산도 아마 대청봉 한 몇십 번 올라갔을 거래요.
음,
지리산 같은 데 많이 갔습니다.
음.
예, 산을 참 좋아했지만 이때까지만 해도 몰랐죠. 여생을 아예 산에서 살게 될 줄은.
이리 들으세요.
어, 여기는 무슨 방입니까?
여기가 저희 아버지가 쓰시던 방인데요. 예, 예.
아, 예.
예.
어. 아, 이, 저 아버지 영, 영정인가 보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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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우리 어머니하고 아버님이신데, 우리, 우리 아버지가 열세 살에 결혼하셨고, 어머니가 열일곱 살에 시집 오셨습니다.
예. 아이고, 두 분 다 그냥 아주 넉넉해 보이시는데.
<laughs> 예, 그때 그 당나귀 타고 오셨대요.
와.
예, 우리 아버지 참 훌륭한 분이시죠.
예.
정말 인자하시고.
많이 닮으셨네요. 여기서 그럼 몇 년 동안 아버지를 모신 거예요?
우리 어, 어머님이 구십칠 년도에 돌아가셔가지고요. 서울에 아버님이 오시질 않아서 지가 모시러 직접 내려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십이 년간을 여기서 제가 모셨습니다. 그래서 임종도 여기서 했습니다.
네. 아이고, 의미가 참 있네요.
돌아가시기 이틀 전에 내 손목을 잡고 내가 너한테 너무 큰 폐를 끼치고 간다고.
하지만 아들의 보살핌에 누구보다 행복하셨을 아버지. 생전에 참 좋아하셨던 공간이 있다는데요. 바로 여기입니다.
어이구야.
예, 여기가 저 찜질방이에요.
우와! 찜질방 아주 그냥 느낌이 확 나네요. 후끈후끈한 게.
전부 저기 흙벽돌로 했고요.
이야, 찜질방 시설을 가야, 예?
예,
이런 황토에다가 밑에서 불을 누가 떼주고 여기서 탁 그냥 거적대기까지 해가지고 막, 와, 집안에 있으니 얼마나 좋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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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이렇게 따뜻한 곳이.
여기는 한번 부르면 한 이틀 갑니다.
예, 이곳은 아버지를 위해서 마련했던 곳인데 이젠 뭐 혼자서 사색을 즐기는 공간이 됐죠.
이건 뭐죠? 음.
어, 지가 쓴 그, 아, 시, 예, 시집인데요.
어? 그, 맞네요?
예, 예.
이 응자 선자 시집.
예.
이, 이거를 이제 이렇게 책을 출간하셔가지고 서점에서 판매를 하신 거예요, 이거를.
예. 예. 아, 서점까지는 가지 못하고요. 저 칠순 때 우리 와이프가 당신 그동안 일기장처럼 쓰던 그 시어들이 있는데 그냥 사정시킬 거냐.
네네. 네. 음.
주위 사람들한테 한 권씩 나눠주는 것도 좋지 않느냐고 우리 집사람이 이거 발간해 준 겁니다.
음. 네. 아이, 그럼요. 당신은 떠나고. 제가 한번 낭독해 드릴까요?
예, 예, 예.
당신이 떠나던 날 부엉이 울고 얼음처럼 차갑고 매서운 서름이 복받쳐 울었다. 당신은 무엇을 남기고 갔기에 눈꽃처럼 부서진 영혼을 만지며 잃어버린 한 조각의 굴레 속을 배회하게 하는가.
어이구야, 대단하시네.
아니, 아버지 모실 때 밤이면 너무나 외롭잖아요.
어, 예,
그리고 잠 못 이루는 밤이 많잖아요.
예.
그거를 하나하나 나열하다 보니까
아.
여기가 우리 저 사는 집이요.
와, 야, 이거 정말 옛날 집 같은데요?
해발 육백 미터 첩첩산중에 아늑하게 자리한 보금자리. 자연인은 십 년 전 도시 생활을 모두 정리하고 아무도 없는 고향 땅으로 돌아왔습니다.
와, 집이 한, 한 백 년은 됐을 것 같은데요?
뭐 백 년 가까이는 돼요. 사찰했어요, 사찰. 예전에. 예, 지금은 아닌데.
아, 여기서 사신 거예요?
어, 그렇게, 그렇게 선친이 스님이셨다고요.
예. 오. 어, 아버지가 스님이신데.
대처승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일제 그 강점기 시대에는 어, 절에를 일본 그 승려들처럼 결혼을 시켰지, 결혼을.
네.
그 폐습이라고 그럴까? 뭐 그런 것들이 그렇게 넘어온 거지.
스님이셨던 아버지와 함께 중학생 때까지 이곳에서 자랐다는 자연인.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이 절은 이십 년 가까이 비어 있었다는데요.
밖에 에, 나가서 일하고 오니까 스님들이 계셔갖고 내가 여기를 이제 못 들어온 거지.
네. 아,
저런 스님이 또 가져야 되니까, 스님이 지켜야 되니까 이제 내가 아랫집을 지, 진 거지.
아, 아, 요거요?
어.
야, 이건 더 오래돼 보이는데, 집이?
<laughs>
어릴 때 살던 절 바로 뒤편에 현재 자연인이 살고 있는 집이 있습니다.
어. 와.
정갈하고 소박한 멋이 느껴지는 한옥. 어, 이 집엔 특별한 사연이 있다는데요.
장흥에 가면 장흥댐이 있어요. 거기가 수몰이 되는 거예요, 수몰이. 집을 어차피 이제 없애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그 가까운 친척 집인데, 그래서 내가 그냥 가져온 거예요.
가져왔다는 게 새로.
이동했지. 집을 해체해갖고.
예. 그 여기다가 새로 집을 지으실 법도 한데.
집이 좀, 좀 아깝잖아요. 그 어차피 물속에 들어가서 없어질 집인데.
아, 그게 아까우셔서.
그리고 내가 이제 살던 것하고 좀 비슷하고 절 자체들이 전부 한옥이잖아요.
예.
고향에다가 이제 지어서 예전에 내가 어렸을 때 했던 그 저기로 하면 좋겠다 그래서 하는 거죠.
음. 음.
그리고 우선 내가 집이 없으니까, 내가 살아야 되니까 다 털어갖고 넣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다 털어서 이렇게 지으신 거예요?
예.
어.
<laughs>
<laughs> 아, 이제 방 구경 좀 시켜주세요.
예.
어, 근데 문이 다섯 개나 되는데요? 어디로 들어가야 돼요?
예, 가운데 들어갑시다.
아, 가운데요?
가면 더 통하니까.
네.
예, 방은 다 똑같아. 지금, 예, 예, 다 털어.
아, 이야, 굉장히 넓네요. 이게 원래, 원래는 방이 세 칸이었던 거예요?
원래 이제, 예, 그렇죠. 기둥 기둥 사이가 한 칸.
아,
그 다음에 이 기둥 기둥 사이가 한 칸. 그래서 세 칸인데 예전 집은 답답하잖아요, 한옥집은.
오.
그래서 이렇게 좀 사용하기 좋게 터놨어요.
야, 여기는 이 한문을 이거 직접 쓰신 거예요?
네, 글씨 좋죠?
예.
어, 여기 저 대가들이 썼는데, 에, 나보다 조금 못 써요.
아, 직접 쓰신 거 아니에요? <laughs> 아, 형님 더 잘 쓰시고.
아, 그래요, 그래.
와. 솔직히 뜻은 모르겠는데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또 다른 특별한 방도 있다는데요.
이 방도 똑같아요.
아, 이 방이 저 방이랑 똑같아요?
에, 아니, 이제 여기는 한 칸짜리 방인데, 에,
네. 와, 여기는 뭐 도서관을 방불케 하는데요? 와.
이렇게 비 온 날은 청경 우독이라고 그래서 비 온 날은 책 좀 읽어야죠.
아, 근데 산속 생활을 하시면서도 이렇게 책을 많이 읽게 되세요?
이제 산에 오면은 자기를 성찰하게 되지요, 자꾸. 어, 좀 조용해지고, 음.
아.
좀 차분해지고, 또 지나간 세월도 다시 한번 조금 되돌아보게 되고.
음.
그렇게 과거는 미래의 스승이다라고 하는 그런 글귀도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좀 시중에서 좀 보기 힘든 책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런 책들도 좀 있을 거예요.
문학을 좋아하시나 봐요. 하, 진짜 오래된 책이네요.
삼일체 영어책. 아, <laughs> 그러니까 그 중학교 때 삼일체 그 책이에요.
야, 이 중학교 때 공부 열심히 하셨네요. 이게 다 공부한 흔적들이 다 있네요. 필승! English!
아, 유체 극치네, 유체 극치. 아, 이거. 아, 이거 진짜 몸둘 바를 모르겠네.
아, 이거 중학교 때. 아, 영어에 대한 어떤 열정.
예, 다들 했어. 오! <laughs> 우와! 돈도 나와요?
우와! 이거 비상금으로 쓰시려고 여기 놔뒀었는데 이게 지금 발견된 거 아닌가요? 이거 아셨어요?
뭐, 아, 모르죠. 그 기억이 안 나죠, 지금.
그 이거 제가 발견했으니까 그럼 제가.
그랬어요. 좋은, 좋은 데 쓰세요. <laughs> 아마 저기 넣은 것도 있을 거예요. 만 원짜리 같은 것도 어쩌다가 보면은, 어, 읽다 보면 오히려 책값보다 더 나간 것도 있을 거예요.
아, 정말요? 아니, 이렇게 보다가 음. 이거 돈 찾는 재미도 있겠네요, 이거.
책방에서 너무 시간 보내지 말고 우리 저 양과장 걔들이 지금 일하고 있고 우리도 가서 같이 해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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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알겠습니다. 저도 이렇게 책 많은 곳에 오래 있는 걸 싫어합니다.
야, 갑시다.
가시죠.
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자연인의 일상을 들여다볼 참입니다.